안녕하세요. 요리 알려주는 여자 요알여예요. 오늘은 저의 오전 일상을 영상에 담아봤어요. 저는 대부분 한 9시쯤 기상을 해서 커피로 하루를 시작해요. 커피를 들고 데크로 나가서 날씨를 확인할 거예요. 맨날 집에만 있을 거면서 날씨 확인은 매일 해요. 저희 개아들 브라운이에요. 저렇게 일광욕 하는 거를 너무 좋아해요. 아침에 일어나면 문 열어달라고 데크 앞에 딱 나와 있어요.
브라우니, 브라우니, good morning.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네요. 나가고 싶은데 나갈 곳은 마땅히 없네요. 오늘도 집에서 하루 종일 있을 계획입니다. 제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렸던 제 텃밭이에요. 또 엄청 많이 자랐어요. 정말 나가고 싶은 날씨였어요. 개아들 다시 인사드려요. 저는 8살 브라운이랍니다. 저희 아들은 너무 순해요. 너무 지저분하죠? 어제 한잔하고 안 치우고 잤어요. 노래방도 놀고 영상도 편집하고 밤에 저렇게 시간을 보내는 게 저는 참 좋답니다. 이제 청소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거예요. 쏟을까봐 엄청 조심히 살금살금 주방으로 걸어갔어요. 저거 쏟으면 대략 난감이겠죠? 어제 먹고 안 치운 것들을 설거지를 시작할 거예요. 저는 솔직히 설거지를 좀 싫어하는 편이에요. 집안일 중에 설거지가 제일 싫어요.
저만의 팁 아닌 팁이에요. 저렇게 레몬 남은 게 있으시면 버리지 말고 놔두셨다가 도마를 세척할 때 쓰고 디스포저에 넣고 돌리면 하수구 냄새가 안 나요. 미국 집에는 저렇게 다 disposer가 싱크대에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아마존에서 샀는데 너무 좋아요. 저게 레몬 향이 나는데 배수구에 하나 넣어서 그냥 물을 흘려 보내주시면 레몬 향이 솔솔 올라와서 기분이 좋아요. 도마를 들고 이제 덱으로 나가서 1시간 정도 말려줄 거예요. 저는 나무 도마가 좋더라고요. 저게 세균 번식이 많다 그러는데 저렇게 잘만 세척해서 쓰면 괜찮지 않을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블라인드 창문 열고 청소 시작할게요. 저는 저 식탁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식탁보를 교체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면 식탁보에 따라서 집안 분위기도 달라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식탁보가 많이 구겨졌는데 저는 별로 그런 걸 신경을 안 쓰는 스타일이에요. 그냥 저렇게 놔두면 알아서 펴지겠죠 뭐. 거실 바닥 청소는 거의 매일매일 해요. 사람이 둘이 사는데도 먼지가 매일매일 많이 쌓이더라고요. 저렇게 부직포로 구석구석 닦아주면 청소기 안 돌려도 괜찮아요. 저는 그래서 부직포로 저렇게 닦아주는 편이에요. 저는 저 라이솔 소독 티슈를 이용해서 구석구석 주방 구석구석을 닦아줬어요. 저 라이솔 소독 티슈 제가 정말 많이 쓰는 건데 요즘엔 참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아껴 쓰고 있어요. 저렇게 구석구석 양념통도 닦아줬어요. 페이퍼 타올에 물을 한 번 더 묻혀서 닦아줬어요. 커피를 마시며 점심을 뭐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며칠 전부터 먹고 싶었던 유부초밥으로 정했어요. 유부초밥 만들어 볼게요. 뭐 유부초밥은 별다른 레시피는 없어요. 그냥 파하고 스팸, 당근, 양파, 계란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당근은 껍질을 벗겨서 채 썰어서 다져줄 거예요. 당근하고 양파하고 스팸을 넣고 볶아서 밥이랑 같이 섞을 거예요. 유부초밥 안에 들어갈 거라 최대한 작게 다져줬어요. 양파 반 개도 작게 작게 다져주세요. 저는 얼마 전에 부대찌개 해먹고 남은 스팸을 잘게 다져서 넣었어요. 혹시 소고기 다짐육이 있으면 불고기 양념해서 볶아서 넣어도 정말 맛있어요. 파도 송송 썰어서 다져줬어요. 계란도 2개 풀어서 스크램블 만들 거예요. 계란 하나가 쌍란이었어요. 저는 왜 쌍란을 보면 기분이 좋죠? 왠지 뭔가 하나 더 얻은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이제 파기름을 내서 이제 야채와 햄을 볶아줄 거예요. 계란 스크램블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동안 저렇게 파기름을 내주세요.
스팸, 당근, 양파 볶아주세요. 물기가 최대한 없도록 볶으셔야 돼요. 이제 큰 볼에 밥 넣고 재료를 다 넣어주세요. 유부초밥 키트에 들어있는 조미유와 저 후레까기 양념도 다 넣어주세요. 저는 따로 저 후레까기 2스푼을 더 넣었어요. 패키지가 2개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나만 사용했어요. 저렇게 유부의 물기를 적당히 짜주세요. 너무 꽉 짜지 마시고 어느 정도만 짜주세요. 볶아둔 야채와 조미유가 잘 섞이게 저렇게 잘 섞어주세요. 이제 유부 속에 밥을 넣어주세요. 밥을 주먹으로 살짝 한 주먹 정도만 만드셔서 유부 속에 넣으시면 돼요. 유부초밥은 다들 간단히 만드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이거는 별다른 팁이 없는 것 같아요. 만들다가 배고파서 하나 집어 먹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청소하고 그랬더니 배가 많이 고팠어요. 만드는 사람만의 특권이죠. 하나 맛보고 마음이 급해졌어요. 빨리 먹고 싶어져서. 그래서 저렇게 급하게 하다가 유부가 찢어졌어요. 밥을 너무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그냥 먹었어요. 유부초밥 정말 오랜만에 만들어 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밥량이 딱 맞아야 기분이 좋은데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그냥 주먹밥으로 만들었어요. 저도 유부초밥을 조금 이쁘게 꾸미고 싶어서 저렇게 노력을 해봤는데 저게 최선인 것 같더라고요. 후레까기에 들어있는 김으로 눈도 만들어주고 깨로 코도 만들어주고 한번 열심히 해봤어요. 너무 웃기지 않나요? 정말 이거 만드시는 분들, 이쁘게 만드시는 분들 리스펙해요. 환한 유부초밥하고 우울한 유부초밥이에요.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올라오는 그 이쁘게 꾸미는 그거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세요. 전 저렇게 점도 찍어줬어요. 점이 있는 환한 유부초밥이에요. 점이에요, 저건. <laughs> 너무 웃기죠? 혼자 잘 놀아요, 저는 이렇게. 이제 다 만들었으면 또 설거지를 해야겠죠? 설거지는 싫지만 나오면 그때그때 하는 편이에요. 안 그러면 설거지가 더 하기 싫더라고요. 미루면 더 하기 싫잖아요, 뭐든지. 그래서 저렇게 바로 하는 스타일이에요. 청소하고 아점 준비를 하니까 벌써 12시가 넘었어요. 이제 영상 편집하고 조금 쉬다가 저녁 준비할 시간일 것 같아요. 모든 주부 여러분 화이팅이에요. 힘내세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